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그리고 이름만 들어도 설레는 그녀.
예.
안녕하세요. 저 이영애입니다. <laughs> 저도 좀 떨려요.
아, 진짜 떨리세요?
<laughs> 네.
아, 말도 안 돼요.
우리 아이들한테 남길 수 있는 좋은 작품이 될 것 같아서
이영애, 그녀가 돌아왔다.
시선을 의상으로 좀 갈 수 있게.
아.
<laughs> 그냥 오랜만에 인사드리니까 좀 힘을 줬고요. <laughs>
주부 오 년차 엄마 이영애의 모습 최초 공개.
쌍둥이 엄마가 됐죠. <laughs> 쌍둥이들이 이제 이십구 개월, 삼십 개월 그래요. 안 되면 윽박지르죠. <laughs>
한밤의 TV 연예 지금 시작합니다.
네, 어, 이영애 씨 정말 여전히 아름다우십니다.
네.
제가 정말 팬이거든요. 정말 기대되네요.
네, 방송에선 팔 년 만에 한밤에선 단독 인터뷰를 했습니다.
와, 네, 모든 걸 공개하셨죠, 단독으로.
네, 엄청난 딸 아들 봐보세요.
너나 잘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효리 씨가 비밀 결혼을 했습니다.
네, 내용 정말 궁금한데요, 조영구 씨?
네, 가을 바람이 불어오는 구월 일일 산으로 둘러싸여 핸드폰도 안 터지는 제주도 별장에서 들꽃 화관을 쓰고요. 동화 같은 결혼식을 했습니다. 철통 보안 속의 결혼식 궁금하시죠? 딱 효리 스타일이었습니다. 드디어 이효리 씨가 한 남자의 아내가 됐습니다. 요즘 탑스타들의 결혼 공식 바로 비공개. 보통 기자회견을 통해 소식을 전하는데요. 이번엔 기자회견 생략! 자, 스타도 하객도 없습니다. 공공칠 작전을 방불케 한 은밀한 결혼식을 선택한 스타. 이효리 이상순 부부의 비공개 결혼식 한밤에서 전격 공개합니다.
음, 별장식으로 하나 지어서 나중에 결혼을 하면 그 집에 살 수도 있겠죠.
아름다운 섬 제주도에 위치한 이효리 이상순 씨의 별장, 사방이 숲으로 둘러싸인 아늑한 곳입니다. 삼엄한 경계 속에 치러진 결혼식, 접근조차 허락되지 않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철통 보안 속에서 기적처럼 포착된 결혼 사진이 공개가 됐습니다. 찰나의 순간이지만 환한 표정, 수수하고 청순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현장을 단독 포착한 기자를 직접 만나봤습니다.
친지들과 기념 촬영을 하시는 모습들을 카메라에 담을 수 있었습니다. 이효리 씨의 특유의 웃음소리나 가족들과 화목하게 웃으며 대화하시는 모습, 중간중간 두 분이 눈을 맞추시는 모습도 보이면서 행복한 신혼부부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주변에 숲을 통해서 들어가는 방법을 선택을 했고요. 모기,
대단합니다.
야, 정말 대단하시네요.
가시덤불, 거의 군대를 다시 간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정말 우여곡절 끝에 얻은 귀한 모습인데요. 언뜻 봐도 정말 예쁘죠?
제 이상형은 좀 처음부터 좀 편안한, 편안하고 친구 같은 사람, 좀 소울메이트 같은 사람.
네.
그런 사람이 바로 이 남자였습니다. 이효리의 연인 이상순 씨. 이 년 전 당당하게 연애를 인정하고 연예계 대표 공식 커플로 사랑을 키워왔습니다.
과분한 것 같아요, 저한테. 싫을 때가 언제냐, 얄미울 때가 언제냐. 그런데 정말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네.
지난 이십육 일 이효리 씨가 공개한 프로포즈 영상입니다.
뭐야? 뭐 했어?
효리야,
아, 뭐야!
내가 프로포즈 안 할 줄 알았지? <laughs> 프로포즈를 어, 계획을 했어.
어떨까요?
지금처럼, 그리고 또 지금보다 더 행복하게, 더 재밌게 살 수 있을 것 같아. 결혼할 거지? 오케이?
예비 신부를 눈물 짓게 한 감동적인 깜짝 프로포즈. 두 사람의 진심이 그대로 전해집니다. 아, 정말 행복해 보이네요. 이효리 씨도 그래서 예비 신랑에게 마음을 전했습니다. 자, 영화의 한 장면처럼 아름다운 또 이렇게 모습을 선보였는데요. 수영 씨 부럽죠? 예, 보는 사람까지 무장해제시키는 달달함. 이효리 씨가 결혼해달라고 합니다. 자, yes라면은 kiss me. 당연히 yes, yes, yes죠. 프로포즈가 있은 며칠 후 결혼에 골인한 두 사람에 대한 관심도 대단했습니다. 바로 어제 오후 팬카페 이효리 씨가 직접 인사와 사진을 남겼습니다. 두 손 꼭 잡은 사랑스러운 모습. 참석한 하객들의 말에 의하면요, 순백의 드레스는 본인이 직접 발품을 팔아 빈티지 드레스를 준비했고요. 또 주례 없이 서로 편지를 낭독했고 축가는 무작위로 지목을 해서 불렀다고 합니다. 네, 재밌죠? 화제의 중심에 선 두 사람이 비공개 결혼식을 선택한 이유는 과연 뭘까요? 무작정 몰려드는 취재진들 때문에 부모님 마음고생이 심했다고 합니다. 에스엔에스의 가족들.